감사합니다. 네. 제가 방금 들려드린 무대들의 공통점 알고 계시나요? 아. <laughs> Why, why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정말 제가 여태까지 보니까 꿀 <laughs> why, why? <laughs> 꿀 노래를 많이 냈더라고요. 그래서 꿀이 떨어져, 뭐지? Honey Bee, Honey Honey, Honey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번에 꿀 시리즈를 한번 이렇게 모아봤습니다. 꿀 노래가 저랑 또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잘 어울렸나요? 네! 아, 좋습니다. 아, 사실 연습할 때랑 이제 리허설 하는 동안 좀 되게 감정 없이 이렇게 연습을 이어갔는데 또 우리 용순이들이 있으니까 확실히 다르네요. 이제 잠시만요. 아, 이제 잠깐만. 이제는 헤드셋을 뺄 때가 온 것 같아요. 한번 잠깐 스피드하게 떼볼게요. 따따따. 후후후. Thank you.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어요. 이번 공연을 이제 준비하면서 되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. 이제 콘서트에서 어떻게 무대를 또 하고 어떤 모습을 보여드려야 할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, 이번 공연은 제가 전에도 계속 얘기를 했었지만 이제 과자 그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무대 공연이 될 거다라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이 파트 파트별로 이렇게 섹션을 좀 나눴어요. 그래서 방금은 꿀 파트였고, 그래서 아까 이제 VCR 보셨죠? 네. VCR이 약간 이제 좀 yellow 느낌의 꿀 느낌. 이게 다 계산이 돼 있는 그런 영상들이었습니다.
네. 네? Genius? I know. <laughs> 아, 오늘 또 그리고 날씨가 또 오후가 되니까 날씨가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다행이었어요. 오실 때 괜찮았나요?
네.
다행입니다. 자, 이제 날씨도 좋고 꿀 파트까지 했고 다음은 과연 무엇일지. 아, 다음 파트는 왠지 blue가 떠올라요. 아, 왜 blue일까요? 예상하시나요?
네.
어떻게 하셨지? 지금 이 순간 용순이들과 나누고픈 blue빛 솔라 감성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솔라 감성 시작할게요.